판관기 3장. 약속의 땅에 남은 이민족들. 가나안에서 벌어진 전쟁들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험하시려고 주님께서 남겨두신 민족들은 이러하다. 이는 오로지 전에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이스라엘 세대들에게 전쟁을 알게 하고 가르치려는 것이었다. 그들은 필리스타인들의 다섯째요, 온 가나안족, 시혼족, 바알 헤르몬 산에서 하맛 어귀에 이르는 레바논 산에 사는 히위족이다. 이 이민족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시험해 보시려는 것이었다. 곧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에 순종하는지 알아보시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족, 히타이트족, 아모리족, 브리스족, 히위족, 여부스족과 섞여 살게 되었다. 그들은 그 민족들의 딸들을 아내로 맞아들이고 또 저희 딸들을 그 민족들의 아들에게 아내로 주었다. 그러면서 그 민족들의 신들을 섬겼다. 판관 오트니엘. 이스라엘 자손들은 주 저희 하느님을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겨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질렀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 그들을 아람 나하라임 임금 쿠산리스타임의 손에 팔아넘기셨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이 8해 동안 쿠산리스타임을 섬겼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주님께 부르짖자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우셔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다. 그가 곧 갈렙의 아우 크나츠의 아들 오트니엘이다. 주님의 영이 오트니엘에게 내리니 그는 이스라엘의 판관이 되어 싸우러 나갔다. 주님께서 아람 임금 쿠산리스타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의 세력이 쿠산리스타임을 억눌렀다. 그리하여 이 땅은 크나츠의 아들 오트니엘이 죽기까지 40해 동안 평온하였다. 판관 에훗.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다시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질렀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모압 임금 에글론을 이스라엘보다 우세하게 하셨다. 그들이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에글론은 암몬과 아말렉의 자손들을 모아 진군하여 와서 이스라엘을 치고 야자나무 성읍을 차지하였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이 18해 동안 모압 임금 에글론을 섬겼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주님께 부르짖자 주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우셨다. 그가 곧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 에훗이다.
그는 왼손잡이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에훗을 시켜 모압 임금 에글론에게 공물을 보냈다. 에훗은 길이가 한 고매 되는 양날칼을 만들어 옷 속 오른쪽 허벅다리에 찼다. 에훗은 모압 임금 에글론에게 공물을 갖다 바쳤다. 에글론은 매우 살찐 사람이었다. 에훗은 공물을 다 바친 다음에 그 공물을 들고 온 사람들을 돌려보냈다. 그러나 그 자신은 길갈 근처 우상들이 서 있는 곳에서 되돌아가 임금님, 은밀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임금이 시종들에게 조용히 하여라 하고 말하자 그들이 모두 물러갔다. 그래서 에훗은 시원한 윗방에 홀로 앉아있는 에글론에게 다가갔다. 에훗이 임금께 전해드릴 하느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니 그가 의자에서 일어났다. 그때 에훗이 왼손을 뻗어 오른쪽 허벅다리에서 칼을 뽑아 그의 배를 찔렀다. 칼날과 함께 자루까지 박혔는데 에훗이 에글론의 배에서 칼을 뽑지 않았으므로 국기름이 칼에 엉겨붙었다. 에훗은 윗방문을 닫아 잠그고서는 현관으로 나갔다. 에훗이 나간 뒤에 에글론의 신하들이 와서 윗방문이 잠긴 것을 보고 시원한 방에서 뒤를 보고 계시겠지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아무도 기다려도 에글론이 윗방문을 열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이 열쇠를 가져다 문을 열어보니 저희 주군이 바닥에 쓰러져 죽어 있는 것이었다. 그들이 지체하는 동안에 에훗은 몸을 피하여 우상들이 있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몸을 피하였다. 그곳에 다다른 에훗은 에프라임 산악 지방에다 나팔을 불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에훗을 앞세우고 산에서 내려갔다. 그때 에훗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 뒤를 따라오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원수 모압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들은 에훗을 따라 내려가서 모압으로 가는 요르단 건널목들을 점령하고서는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다. 그때 그들이 쳐 죽인 모압인들은 10,000명가량이나 되는데 모두 건장하고 힘이 세었지만 한 사람도 몸을 피하지 못하였다. 그날 이렇게 모압은 이스라엘의 손아래 굴복하였다. 그 뒤에 이 땅은 80해 동안 평온하였다. 판관 삼가르. 에훗의 다음에는 아낫의 아들 삼가르가 나왔다. 그는 소몰이 막대로 필리스타인 600명을 쳐 죽였다. 삼가르도 이렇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